아, 최근 우리 대학 군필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예비군 훈련이 진행됐죠. 총학생회는 이에 맞춰 버스 수송 사업을 진행했고 이에 따라 많은 학생들이 예비군 훈련 참가를 목적으로 수업에 불참했습니다.
예비군 관련법에 따르면 고등학교 이상의 학교의 경우 훈련으로 동원된 학생은 그 기간을 결석으로 처리하거나 불리하게 처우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여전히 몇몇 학생들은 예비군 훈련으로 인해 출석 인정과 수업권 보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예비군 훈련 기간이 되면 매번 불거지는 문제입니다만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이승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예비군 훈련 이후 우리 대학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교양과목 예비군 출석과 관련하여 당일 수업 자료를 요약해서 제출해야만 출석을 인정해준다는 내용. 이에 학생들은 가고 싶어서 간 것도 아니고 국가의 부름에 응했을 뿐인데 그 자체로 불이익을 받아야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비군 훈련 참가로 인한 불이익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대학 학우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예비군 불이익 설문조사에 따르면 휴강 없이 진행한 수업은 온라인 강의를 올려주거나 보강을 해주지 않아 학업에 지장이 발생했다. 예비군 훈련을 갔다 왔더니 수업 방식이 크게 바뀌었는데 이에 대한 사전 공지가 전혀 없어 당황했다. 특혜까진 아니어도 기본적인 학습권은 보장해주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등의 답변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예비군 갔을 때 수업에서 문제를 찝어주시는 교수님이신데 이제 수업을 못 들어서 시험 칠 때 다른 학생들은 다 알고 있던 내용인데 저는 몰랐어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예비군을 가는 입장으로서 불편한 점이 아닌가 싶고요.
우리 대학 예비군연대 홈페이지에서는 예비군 훈련에 참가하는 학생의 학업 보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관련 법에서는 예비군법 제십 조의 이 고등학교 이상의 학교회장은 예비군 훈련으로 동원되거나 훈련을 받는 학생에 대하여 그 기간을 결석으로 처리하거나 그 동원이나 훈련을 이유로 불리하게 처우하지 못한다. 예비군법 제십오 조의 팔 항에서는 관련 처벌 또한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학교 측은 관련 사항은 전체 학과로 안내가 되며 교수님들 또한 이를 인지하고 출석 처리나 학습 자료 제공 등 필요사항을 처리하도록 되어 있으며 일부 학생들의 피해는 의도적인 불평등 대우가 아닌 인지누락에 따른 단순 착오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학사지원과에서는 예비군 불이익 문제 발생 시 학생이 교수님께 출석 처리나 수업 자료 등을 먼저 요청하고 그 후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학과 사무실의 교과목 및 교수명을 포함하여 사실관계 접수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매년 불거지는 학생 예비군 불이익 문제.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STBS 이승은입니다.